안녕하세요. 정준환의 부동산마인드 시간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부동산 투자 시 반드시 필요한 실전 단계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최근 상담을 오신 분의 직장 동료가 최근에 토지를 하면서 큰 돈을 벌었다고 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분이었는데요. 투자를 했던 곳이 5배 올라서 투자를 해보라고 권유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직장에서 급여는 뻔하고요. 어렵게 목돈으로 3천만 원을 모았는데 은행 정기저축에 넣었더니 이자도 얼마 안 될 거 아닙니까? 받은 이자를 포함하더라도 임대보증금 만들기도 빠듯할 거고요. 고민 끝에 토지를 매입해서 돈을 굴리는 것은 어떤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미혼이셨던 분인데요. 목돈을 만들어야 결혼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투자를 해도 좋은지에 대한 점검 문의였는데요. 투자를 하는 것은 단계가 필요합니다. 땅 투자를 할 땐 특히나 더 그렇고요. 일단 도시 기본계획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만약 이런 점검도 없이 투자를 한다는 것은 묻지마 투자이거나 기획부동산에 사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도시 기본계획을 풀어서 얘기하면 도시의 장기적인 종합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수립 발표 후 5년마다 그 계획이 타당한지 그렇지 않은지 검토를 하는 그러한 것이죠. 보통 연도 끝자리에 0 또는 5로 표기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2020 도시기본계획, 이렇다면 2020년까지의 계획, 또는 2025 도시환경정비계획, 2025년도까지 계획이겠죠. 이렇게 나오는데요. 계획은 계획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획이 있다 해서 모두 진행되는 것은 아니죠. 예산 편성이라든가 수많은 변수들이 존재하죠. 저 또한 토지를 투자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검토를 합니다. 이런 사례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에게 신생 벤처기업에 투자를 요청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보통 스타트업에 투자 시에는 고려하는 부분이 첫째는 시장성, 두 번째는 성장성, 세 번째는 경쟁력이라든가 네 번째 수익성과 재무지표를, 마지막으로는 위험 요소 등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보겠죠. 이렇듯 무엇인가 투자를 위해서는 수익성이 좋을지 위험 요소는 없는지 꼼꼼히 따져봐야 되겠죠. 부동산 투자 역시 같은 것이죠. 계획이 과연 실천 가능할지, 계획이 있다가 수정 또는 해제가 될지 여부, 이런 많은 고민과 분석이 필요합니다.
아하!
특히 부동산 투자에 경험이 없는 사람일수록 말이죠.
첫 투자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투자되는 것이고 자칫 손해를 보게 되면 다시는 부동산에 붙자만 들어도 트라우마가 막 생기는 것이죠. 얼마 전에 인척의 권유로 지방에 있는 토지를 10년 전에 5천만 원 정도에 구입한 분이 있었는데요. 한 1,000만 원에 팔려고 해도 팔리지 않는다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이런 상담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5천만 원을 굉장히 힘들게 모았는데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으로 10년째 가슴앓이를 하고 계시고, 그 소개를 했던 인천분은 더 이상 보지 않고 있다고. 가진 자금이 적을수록 그 피해는 엄청나겠죠. 이분이 부동산에 대한 생각의 변화를 주려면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만약 직장 동료의 말만 믿고 투자를 해서 앞서 말한 분처럼 된다면 정말 큰일일 겁니다. 살 때는 팔 때를 생각해라. 이 부분은 특히 토지 투자에 적합한 표현이죠. 결혼을 위해 자금을 불리는 것이라면 토지 투자는 더욱더 맞지 않습니다. 부동산 중 가장 환금성이 떨어지는 것이 토지 투자니까요. 너무나 빠른 정보라거나 특히 아직 발표는 안 했지만 곧 발표가 날 겁니다. 이런 실현 가능성이 적은 부분 때문에 투자를 하신다면 개발이 만약에 무산이 된다 이러면 더욱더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게 되죠. 결국 땅속에 돈을 묻어두고 개발이 될 때까지 무작정 기다려야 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표현을 해볼게요. 쌀을 씻어서 밥솥에 앉혔다고 밥이 되지는 않잖아요. 전원을 꾹 누르고 한참이 지나면 칙칙칙칙 이런 밥솥 딸랑이가 울리고 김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때 밥 냄새가 풍깁니다. 더욱 허기가 느껴지는 그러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투자도 밥처럼 냄새를 풍겨야 배고픈 투자자들이 몰리는 법이죠. 이렇게 말이죠. 저 곧 밥 다 돼가요. 이런 신호 말이에요. 오늘은 설익은 밥은 체하기 쉽다, 부동산 투자도 실전 단계가 있다 라는 주제로 얘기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알찬 정보를 준비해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